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스테파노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시나요? 자, 차트 공부 좀 합시다. 차트 공부. 차트 어떤 게 매집인지 설명을 해드릴게요. 우리 VIP방에서 매매했던 종목이죠. 램테크놀로지. 이걸 어떻게 매집이라고 어떻게 알아야 되냐. 요 구간 있죠. 요 구간이 세력들의 매집 구간인 거예요. 세력들의 매집 구간. 매집 구간. 이게 매집 구간이라는 거예요. 이해가시겠어요? 여러분 보고 300만원, 500만원, 1000만원짜리 가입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이벤트 하는 중이라서 12만원만 주고 가입하시라는 얘기예요. 제목에 전화번호 있으니까 전화번호에 VIP방을 희망합니다. 이렇게 문구 남겨 놓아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상한가 나왔던 종목 있죠. 상한가 나온 종목은 이렇게 상한가가 나온다고요. 그래서 상한가 간 종목을 항상 지켜봐야 돼요. 그걸 뛰어넘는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죠? 그럼 여러분도 이제 제 유튜브, 옛날 유튜브 보면 뭐라고 표현해야 되죠? 엄청나게 많아요. 차트 기법이나 패턴, 섹터, 뭐 이론, 가치 투자, 이런 밴드, 볼린저 밴드 이론, 이평선 이론, 무슨 또 뭐 거래량, OMA, MACD, oscillator, 거래 대금 매매 기법 다 나와 있어요. 앞에 유튜브에 다 찾아보시면 다 나와요. 이거는 뭐다? 여러분들이 혼자 매매하시면 힘들어서 매매를 못해. 안돼. 여러분들 혼자 하시면 다 마이너스야. 그냥 여러분 계좌 까보면 다 마이너스야. 다 이렇게 마이너스. 근데 저하고 하면 그냥 이렇게 땅 이렇게 시원하게 양봉이 나온다고요. 양봉 하나, 둘, 세 개면 100% 수익이에요. 세 개면 100% 수익. 100% 수익도 박스테파노하고 하면 어떻게 된다? 수익이 난다. 근데 혼자 하시면 100% 마이너스, 같이 하시면 100% 플러스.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VIP방에 가입을 하셔야 되겠죠. 요 이평선을 봐요.
아침 시가 마이너스 내려갔다가 시가 돌파하니까 그래요. VI 걸리고 1차, 2차 VI 걸리고 위아래 잡아 흔들고 그 다음에 3차 VI 걸리고 상한가 이렇게 들어갔단 말이에요. 이해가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혼자 하시면 매매 한번 해보세요. 혼자 하시면 그냥 다 이렇게 쭉쭉 마이너스야. 그냥 이렇게 쭉쭉 쭉쭉 마이너스. 여러분도 혼자 하시면. 근데 같이 하시면 플러스. 그것도 누구 박스테파노 가면 100% 플러스. 이런 상한가를 세 방씩 먹는단 말이에요. 이 고점 다 뚫었잖아요. 여기 있던 걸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여기까지 올라왔잖아. 이해가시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혼자 하지 마시고, 그리고 MACD 거래량 상승, MACD 상승, MACD 상승, oscillate 상승, 거래대금 1000억 돌파. 이해가시겠어요? 이게 시가총액이 2천억이란 말이에요. 1500억이네요. 1500억인데 거래대금이 1500억이 터졌어요. 그러니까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뚫고 시가총액보다 거래대금이 더 터졌잖아요. 뭐 어떻게 되겠어요? 거래 상장 주식 수보다 더 많이 거래대금이 터졌다는 얘기는 뭐예요? 그만큼 전국에 단타 친 애들이 다 들어왔다는 얘기예요. 여기에 다 들어와 있다는 얘기예요. 네엠 테크놀로지에. 그래서 우리 VIP방에서도 똑같이 먹는 거예요. 이렇게 찾아내서 먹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은 혼자 하시니까 힘들지 안 되지 당연히. 이런 거 어떻게 찾아낼 건데? 이렇게 상한가는 어떻게 잡아낼 건데요? 박스테파노 되니까 찾아내는 거죠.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VIP로 문자 많이 주세요.